오늘은 얼큰 굴 수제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컵, 두 컵 정도. 물 한 컵.
이 인분이면 컵으로 밀가루 한 컵이면 돼?
음,
둘이 먹을 건데?
음, 이 인분. 작은 거 같아?
아니,
계란 한 개. 이만큼이잖아.
날 추울 때는 이 수제비도 좋아.
음, 그럼.
지금 굴도 마- 많이 나올 때니까.
음, 굴 넣어서 해 먹으면 좋지. 이제 재료 준비할 때까지 잠시 휴식. 다시마 육수. 다시마만 넣겠습니다. 물 천. 자, 끓이겠습니다. 이게 재료입니다. 굴, 양파 반, 계란 하나, 부추, 팽이, 파하고 고추 세 개. 자, 일단 고추부터. 자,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부추는 있으면 쓰시고 없으면 안 해도 돼요. 근데 조금만 있으면 같이 넣어서 해 먹으면 맛있어요. 자, 이렇게. 계란 하나 풀어 놓으시고 양파. 자, 여기다가 다시마는 한 십 분 정도만 우리시면, 고추장 한 수저 정도, 고춧가루도 한 수저 정도만, 표고 가루
초가루는 많이 넣어도 상관없잖아.
음, 많이 넣어도
그럼 많이 넣어.
소금. 이렇게 밑국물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제비를 떼어서 넣으시면 돼요. 반죽이 말랑말랑해가지고 좋다.
음. 근데 반죽 그 숙성 안 시켜도 돼.
이거 숙성은 무슨 숙성시켜? 아니, 하루 지나면 좋지.
수제비 가게 가서 보면 하룻밤 묵힌다고 하더라고, 냉장고 넣어가지고.
음. 아, 그건 전문점이지. 이거 한번 해먹자고 하룻밤 자?
여보, 근데 수제비 전문점에서 하는 거하고 집에서 하는 거하고 맛이 조금 다르던데.
음, 음.
그거는 이제 일단 반죽을 해서 한 이틀 이제 숙성을 시킨대.
음, 음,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음, 그리고 이제 밑국물을 많이 만들어서 큰 통에다가 이제 넣어놨다가 이렇게 끓이니까 국물하고 이런 수제비 반죽 같은 게 이제 다 숙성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맛이 다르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어우러짐이 틀린 거야.
그지. 그리고 또 가게에서 할 때는 맛있는 거 많이 쓰잖아. 조미료에다가 이거 저거 많이 넣고 이제 사람들 입맛을 잡아야 되니까 일단 밑국물 잡아서 수제비를 띄어서 이렇게 넣고 수제비가 좀 익을 때까지 끓이세요.
음, 음.
야채를 넣지, 먼저 야채 넣지 말고. 자, 수제비를 한번 보고 좀 익었다 싶으면 그때 이제 야채를 넣으세요. 이렇게. 자, 물을 조금만 보충, 고추하고 파. 자, 굴을 넣으세요. 이제 맨 마지막에.
어, 맛있어 보인다. 맛있는 냄새가 막 나네.
자, 계란, 부추.
반죽 만드는 게 좀 귀찮긴 해도 하는 거는 뭐,
어, 금방에서 먹어.
음,
끓으면 먹는 거니까. 자,
칼칼하다.
자, 여기다가 참기름 한 번만 둘러주세요. 자, 굴 수제비가 완성되었습니다.
얼른 먹읍시다.
음.
오, 맛있네. 엄청 맛있다.
음. 근데 나는 조금 매워.
<laughs> 난 좋아.
난 매워. 음, 진짜 맛있네.
음.